네, 안녕하세요. 쌍둥이하우스 차승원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주 하지석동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는 이 집이 집은 다 완공이 됐고요. 실제 계약하셔서 바로 입주도 가능하신 집입니다. 제가 마당에서부터 집 내부까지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집은 지금 보시다시피 대지가 총 백이십 평짜리 부지고요. 현재 계신 분들도 다 있으십니다. 화단에다가 꽃도 다 심어져 있고요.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도 바로 마당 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일 층과 이 층 그리고 꼭대기 삼 층까지 있는 집입니다. 네, 이제 내부로 한번 보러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입구 쪽 현관 모습이고요. 안에 실내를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 집은 들어오자마자 전실 쪽에 신발 수납장이 네 칸짜리가 있으시고요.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깔아주셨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좌측에 거실이 보이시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돌아서 주방 쪽 모습이 보이십니다. 주방은 한센 주방을 이제 시공하셨고요. 보시다시피 저 뒤에 있는 문이 이제 다용도실 만들 수 있는 공간인데, 그거는 입주하기 전에 다 완공해서 보여주신다고 하시고요. 그리고 우측에 냉장고 놓는 자리입니다. 마찬가지로 검은색 타일을 쓰셨네요. 상부장 모습이고요. 싱크대와 인덕션 자리고요. 위로 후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 뒤쪽에 있는 공간인데요. 이 공간은 보일러실하고 다용도실이 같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이쪽에 보이시고요. 우측에 세탁기 놓는 자리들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드렸던 이 부분, 이쪽 부분을 밖에 시공을 하셔가지고 실내 내부로 만드신다고 하시네요. 주방에서 거실 쪽을 바라보는 뷰고요. 거실 통창에서 나가시면 바로 잔디 보이시고요. 마당 쪽에 데크도 크게 깔아놨습니다. 그리고 천장 등도 인테리어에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화재 경보기도 달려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집은 보시다시피 시스템 에어컨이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 층 있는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사이즈는 성인 네 분 정도 들어가셔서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나오실 것 같고요. 이 방 역시 앞쪽으로 나갈 수 있는 따로 문이 설치가 따로 되어 있고요. 방 안쪽에 드레스룸이 별도로 또 있습니다. 충분히 옷을 많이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되세요. 이 방 역시 위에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 화장실 부분이고요. 일 층 화장실은 타일을, 예쁜 타일을 좀 넣으셨는데 요즘을 많이 선호하시는 타일을 넣으셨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변기와 욕조 이렇게 있으시고요. 세면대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올라가는 길에 통유리로 된 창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 올라오자마자 정면에 화장실이 하나 또 보이세요. 일 층과는 다르게 이 층 화장실은 샤워 부스를 설치하셨고요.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위에 수납 공간들이 보이시죠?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다음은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있는 첫 번째 방이고요. 이 방은 좀 독특한 게 방이 두 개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들어오는 입구는 하나씩이고요. 이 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연결되어 있다는 부분의 방 모습을 또 보여드릴게요. 아까 보셨던 방 사이즈와 동일한 사이즈의 방이 하나 있고요. 이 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로 된 집이고요. 목조주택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층에서 나가서 있는 테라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라스가 엄청 큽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바깥에 촬영할 때 화질이 좀 좋게 나오네요. 양쪽에서 나올 수 있는 문이 있고요. 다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집은 이 층 집이 아닌 삼 층 집으로 되어 있고요. 화장실 옆에 이렇게 창호가 하나 또, 또 달려 있고요. 창문이. 그리고 계단 타고 올라가서 삼 층 다락방 서비스 면적인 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올라오자마자 우측으로 꺾으시면 이 부분이 이제 이 집의 삼 층 다락방 모습이세요. 안쪽에 수납 공간들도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 집은 현재 엘피지를 쓰고 계시고요. 이천이십 년도에 도시가스가 들어올 거라고 하시네요. 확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락방을 지나 삼 층 테라스 부분입니다. 이 층 테라스도 있고요. 삼 층 쪽에도 테라스가 별도로 또 있습니다. 이 집이 보이시는 저 앞쪽이 이제 금촌을 바라보는 view고요. View는 끝내줍니다. 자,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마무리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이 집은 아까 처음에 간략하게 설명드렸다시피 대지가 평당 이백만 원이고요. 건축비는 약 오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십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된 구조로 시공이 됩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각 방마다 다 달려 있고요. 거실과 주방 쪽도 시스템 에어컨들이 달려 있습니다. 입구 현관 쪽 모습이 보이시네요. 그리고 바로 주방 거실 쪽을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 집은 케이씨씨 이중 강화 유리를 사용하셨고요. 주방은 한샘 주방을 시공하셨고요. 그리고 건축 면적은 일 층, 이 층, 삼 층 합쳐서 총 마흔여덟 평 되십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게 손님분들이 가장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분양가인데요. 이 집의 분양가는 사억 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으세요. 인테리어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 쌍둥이 하우스 차승원 팀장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